혁신 소재 기술로 생활을 이롭게 하는 기업. 저희 유비라이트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휴대폰, 노트북, 엘이디 티비 및 자동차 등에 적용되는 다양한 전자제품에 꼭 필요한 핵심 부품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동안 해외에 의존하던 부품 소재를 국산화하기 위한 기술 개발과 노력은 지속되어 왔으며, 특히 큐엘이디 대형 티비의 핵심 소재인 색보정 음반사 시트는 세계 유일한 유비라이트만의 특허 기술입니다. 본사인 시흥 제일 공장에서는 차광 테이프, 방열 테이프, 확산 및 반사 필름 등의 사 차 산업 전자 분야의 핵심 소재를 국산화해 수입 대체에 큰 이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유비라이트의 안성 제이 공장에서는 사 차 산업인 친환경 미래차의 핵심 부품 소재인 브레이크 패드 소재를 개발, 특허 출원하여 국산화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해외 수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비라이트는 앞으로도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급변하고 발전하는 미래 산업 시장에 대응하며 사 차 산업의 전 분야에 필요한 전자부품 소재를 연구 개발하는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반드시 성장할 것입니다.